자, 오늘 지드래곤이 컴백을 했습니다. 10월 달에 노래가 나오냐 마냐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오늘 나왔어요. 당일에 발표를 하고 당일에 나왔습니다. 어쩌면은 지드래곤스러울지도. 노래 제목은 파워구요 뮤직비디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왼쪽에서 만나보는데 소리가? 아. 스 음. o w e r 여기 후기네, 음. 베이스가 음좀 비장한 느낌이 있는 라인인데 비트는 되게 미니멀하죠? 벌스 음.

가운덴! 후우로! 톤이 진짜 독특하다. 엄청 유니크한 톤이죠. 어. Power, power, power. 엄청 중독성 있고, 훅킹한 훅을 갖고 왔어요. 음! 어. 음 <laughs> 여기, 이거 되게 중독적인데 바바바바 사운드가 음 <laughs> 통통 치는 느낌이 나요. 와우, 아. <laughs> 헤이 형님, 우와, 이거 야, 이거 데미리 뭐야? 개 멋있는데, 오케이 했는데, 우와, <laughs> <오>. <laughs> 아, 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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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낌도나도 나고. 오, 와우! 와, 뮤직비디오 진짜 감각적이다 이렇게 끝나? 아~~ 두두 두 번의 벌스, 세 번의 훅 하고 끝나네요 노래는 엄청 컴팩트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힙합에 쓰이는 송폼 그대로죠 어. 뭐야 들어오는, 들어올까 말까 <laughs> 약간 장구 느낌 있는데? 어. 그니까 노래가 힙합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동안에 리뷰했던 노래들과 결이 많이 달라요. 송폼 자체가 엄청 컴팩트하고 벌스 딱두 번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짧게 느껴지는 곡이었습니다. 근데 이 후렴이 엄. 중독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되게 쉽고 단순하게 나왔어요. 이훅 멜로디가. 그래서 아마 G-Dragon 형님의 파워 정도면 이 파워라는 노래 굉장한 파워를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G-Dragon이 7년 만에 이제 컴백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곡 자체가 되게 스케일이 크고 웅장하고 이런 곡을 썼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빅뱅 시절에 했던 그런 노래들. 근데 대신에 두 개의 벌스로 그동안에 GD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나 그런 것들을 이렇게 꽉! 함축을 딱 해가지고 나온 느낌. 이것마저 약간의 간지가 느껴진다. 아무래도 이미지가 이미지다 보니까 훨씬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아.